오늘 말씀 읽으면서 혹시 보셨나요? 오늘 말씀에서 굉장히 많이 반복되는 단어가 있습니다. 한 글자. 뭡니까 그게?
행복,
죄보다 더 많이 반복되는 글자가 있어요.
욕심.
나라는 글자예요. 처음부터 끝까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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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계속 사도 바울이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얘기하는 부분입니다. 이제 로마서의 흐름을 좀 살펴보면요. 1장부터 5장까지는 믿음으로 얻는 구원, 그 이신칭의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살펴봤어요. 그리고 1장하고 7장에서는 구원 얻은 자의 삶. 그래서 믿음으로 구원을 얻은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돼? 죄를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함을 이루는 삶을, 거룩이라는 열매를 추구하며 살아야 된다. 영생에 이르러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런데 심각한 문제가 여기 있습니다. 뭡니까? 나에게 거룩한 삶을 살 만한 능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일생에 적어도 한 번은요, 넘어짐을 경험합니다. 어떤 넘어짐이냐면 자기 힘으로 최선을 다해서 거룩하게 살려고 하는데 살지 못해서 넘어지는. 저는 아마 대학생 때 경험했던 것 같아요. 계속 이렇게 해야 될 일들이 쌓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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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은 무너져 버렸어요, 삶이. 그래서 어떤 삶을 살았냐면 아무것도 하기가 싫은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해야 되는 것은 아는데 할 수 없는 번아웃이라고 하더라고요, 보통 일반적으로. 그런데 그때 그렇게 무너지기 전에 이렇게 배웠던 것들이 있었어요. 우리의 삶 가운데 그런 시간이 있을 수 있는데 그 시간을 잘 극복하면 다시 회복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회복 탄력성이라 해서 배도 이렇게 파도에 뒤뚱뒤뚱 거리지만 다시 원상복구가 되는 것은 회복 탄력, 다시 회복될 수 있는 것이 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우리 삶 가운데서도 무너져 내리고 넘어질 수 있는데 다시금 일어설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씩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넘어졌을 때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느껴지는데 하나만 하자. 다른 거 다 못하고 그냥 하루에 하나만 하자. <laughs> 거창한 것이 아니라 그게 뭐였냐면 그냥 하루에 한 장 성경 읽는 거였어요. 하루에 한 장 성경 읽으면 그래도 오늘 하루에 한 장 성경 읽었잖아.
그리고 성경 읽으면 또 다른 거 더 할 수 있으면 하나 더 하고, 그러면서 다시금 일상을 다시금 하나씩 하나씩 시작해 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다시 일상을 회복했던 경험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번아웃을 경험하는 것은요, 내가 게으르거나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해야 될 일이 너무 많을 때, 나의 힘으로 그것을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때 무너져 버리는 거거든요. 멘붕이라고 하죠. 그렇게 무너졌을 때 다시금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알고 있어야 돼요. 우리가 사는 일상은요, 되게 긴장과 스트레스의 연속이에요. 여러분은 잘 느끼지 못하지만 매일매일의 삶이 해야 될 일들이 있고, 또 그 삶 가운데 나도 모르게 몸에 힘이 들어가 있고 긴장되고 있고 스트레스를 받고 있어요. 그래서 하루 종일 그런 삶을 살고 있으면 사람이 결국은 병이 나거든요. 어떻게 해야 되냐면 한 번은 그 긴장을 확 풀어주고 쉬어줘야 되는 때가 있는 거예요. 마치 고무줄을 계속 잡아당기면 어떻게 돼요? 끊어져 버리잖아요. 그러면 고무줄 늘렸다가도 좀 긴장을 완화시켜주는, 줄여주는 그런 시간이 있을 때 고무줄이 끊어지지 않는데, 우리 일상 가운데 계속 해야 될 일에 이렇게 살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육신과 내 마음이 무너져 내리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사도 바울도 그러한 경험을 했던 것 같아요. 자기 힘으로 정말로 열심히 최선을 삶을 살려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못하는 자기 자신을 지금 발견한다고 자기 자신에 대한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사도 바울의 고백인데요. 나는 누구인가라는 이야기를 지금 쭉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슬라이드를 보면서 성경을 한번 읽으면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고백하는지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늘 말씀인데 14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율법은 신령한 줄 알거니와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도다. 사도 바울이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는 육신에 속하여 죄 아래에 팔렸다. 죄의 노예가 되었다. 죄가 주인인데 그 주인한테 내가 지금 팔려있다. 죄에 속해 있다. 죄 아래에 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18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여러분 혹시 성경책 가지고 있는 분은 그 선을 행하는 것은 없다. 거기에 2번이라고 작은 그 번호가 붙여있는데 밑에 보면 설명이 나와 있어요. 또는 행할 능력이 없다라고 각주가 달렸어요. 그러니까 이거 선을 행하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내게 선을 행할 수 있는 능력은 없다고 지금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자, 23절도 읽겠습니다. 시작. 내 지체 속에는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그래서 어떤 상태냐? 나는 내 속에서 선과 악이 싸우고 있는데 내 속에 악을 이길 능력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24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곤고하다라는 이 말은 비참하고 불쌍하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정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싶은데 아무리 노력해도 그렇게 살 수 없는 자기 자신의 모습이 너무 비참하다라고 지금 고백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살면서 비참함을 경험해 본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보통 사람들은 누군가한테 무시를 당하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이 나를 이렇게 나에게 대하는 그 태도에 따라서 내가 비참함을 느끼기도 하거든요. 손님을 접대하도 그러고 감정노동할 때도 그러고 그런 걸 많이 경험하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요, 내가 되게 무능하게 느껴질 때 비참함을 느끼기도 합니다. 저는 후자 쪽이었던 것 같아요. 다른 사람이 나를 대하는 것은 별로 저한테는 중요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뭐 그러든가 말든가. <laughs> 그런데 저는 그냥 제가 해야 될 일들을 하지 못하고 무능하다고 느꼈을 때 저는 되게 비참함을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제가 인생에서 가장 비참함을 느꼈던 때는 싱가포르에서 신학을 공부했던 때였어요. 2009년부터 2012년까지 3년 동안 싱가포르에서 신학을 공부했었는데요. 왜 싱가포르에 가서 신학을 공부했냐면요. CCC 간사를 한 10년 넘게 하다 보니까요. 계속해서 두 가지 필요가 있는 거예요. 첫 번째는 영어를 해야 돼요. <laughs> 왜냐면 이 국제단체이기 때문에 계속 국제 공부하고 커뮤니케이션을 해야 되는데 영어로 하거든요. <laughs> 그런데 제가 영어를 포기했었거든요. <laughs> 영어 포기하고 대학을 들어갔었기 때문에. 그리고 공과는요, 언어가 없어도 돼요. 그냥 수식만 있으면 <laughs> 대화가 다 통해요. 그래서 영어를 포기해도 사는데 별 문제가 없었는데 CCC 간사가 되고 나서 간사의 삶을 살려면 영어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거예요. 영어를 공부해야 되는구나. 두 번째, 제가 꿈꾸던 건 그냥 평신도로서 성경을 공부하고 성경을 가르치는 사람이 꿈이었어요. 전문적으로 성경을 배운 사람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성경을 공부해서 자기가 깨달은 것을 다른 사람한테 가르치고 나누는 삶을 꿈꾸었었어요. 그래서 신학은 꿈도 꾸지 않았었거든요. 근데 막상 CCC 간사가 돼서 성경을 가르치다 보니까 내 안에 어떤 한계를 느끼는 거예요. 혼자서 공부했을 때 느끼는 한계, 더 좀 알고 싶다. 성경을 더 좀 배우고 싶다. 전문가한테 배워야겠다. <laughs> 그래서 영어하고 신학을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그런데 싱가포르에 영어로 신학을 공부할 수 있는 신학교가 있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제 안에 영어 실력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어찌해서 토익 시험을 공부를 했는데 간신히 언어 코스에 들어갈 만한 수준으로 이제 싱가포르로 간 거죠. 그리고 이제 6개월 동안 거기서 언어 코스를 하고 신학을 2년 반 동안 공부하고 왔는데, 그 신학 공부도 원래 그 2년짜리 코스인데 제가 그 2년짜리하고 3년짜리 코스 두 개가 있었거든요. 근데 3년짜리 코스를 2년 반에는 못 맞추니까, 또 영어 실력도 없으니까 2년 코스를 2년 반에 마치고 들어왔어요. 근데 공부를 하면서 되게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영어를 공부할 만한 수준이 안 됐었거든요. 공부를 하면서도 계속 영어에 대한 내가 너무 영어를 못한다라는 그 생각 때문에 영어로 공부하는 게 너무 힘들고, 그렇게 영어를 못하는 내가 이렇게 심지어 이제 신학을 공부하면 현장 실습하는 시간이 있어요. 근데 그 현장 실습이 뭐냐면 초등학생들 캠프 이제 진행하는 거였거든요. 그런데 초등학생보다도 제가 영어를 더 못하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자존감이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싱가포르이 물가가 되게 비싸요. 뭐 돈을 가지신 분들은 싱가포르이 되게 살기 좋은 나라라고 하는데 돈 없는 신학생이 가서 살기에는 너무 힘든 나라인 거예요. 생활비가 너무 비싸니까. 집세가 막 한 달에 200만 원이고 거기에 생활비가 서울에서 사는 비용이 거의 2배가 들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예성이가 그때 초등학교를 들어가야 됐거든요. 그런데 선택을 해야만 했어요. 로컬 스쿨로 보낼 것이냐, 한인학교로 보낼 것이냐. 근데 예성이가 유치원 때 싱가포르로 가서 초등학교 2학년에 들어와야 되는데, 초등학교 2학년에 들어올 때 로컬로 가면 영어를 배울 수는 있지만 한국에 왔을 때 적응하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또 그 나이에 배워야 될 게 영어보다는 오히려 모국어가 더 중요하다라는 주변의 조언에 따라서 이제 한인학교에 보냈어요. 근데 문제가 있었어요. 학비가 너무 비쌌어요. 그러니까 제 안에 그 영어에 대한 부족함, 그 다음에 돈, 가장으로서 재정, 이제 가정의 경제적인 필요를 채워야 되는데 그것을 채우지 못하는 그 무력감, 그런 무능함, 그런 것 때문에 되게 제 자신이 비참하게 느껴지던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영어로 신학을 공부 마치고 또 필요한 모든 재정적인 필요를 다 채워주시고 3년의 공부 과정을 마치고 한국에 들어올 수 있었죠. 근데 그 과정을 경험하면서 두 종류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도전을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안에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한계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허용했어요. 하나님께서 이걸 허용하셨으면, 허락하셨으면 이것을 잘할 능력을 주시면 참 좋겠는데 때로는 하나님이 불러주셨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 하더라도 때로는 그 안에서 내 안에 있는 부족함과 연약함을 경험하게 하실 때가 있어요. 그런데 그런 것을 경험할 때 두 종류의, 한 세 종류의 사람인 거예요. 첫 번째 사람은 못하니까 포기해버리는 사람이 있어요. 시도조차 안 해버리는 사람. 두 번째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리고 하나가 더 있었는데 까먹었어요. <laughs> 그런데 저는 그때 뭐 믿고 의지할 데가 없잖아요. 싱가포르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니까 하나님께서 영어를 공부할 수 있는 지혜도 주시고 또 예성이를 학교에 보낼 수 있는 학비도 채워주신 것들을 경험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지금 고백하는 것은요, 저하고는 전혀 다른 거였어요. 저는 이렇게 제가 그런 것에 대한 부족함, 무능함을 느꼈다면 사도 바울이 느끼는 그 무능함은 뭐냐면요, 거룩한 삶에 대한 무능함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정말로 살고 싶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고 싶은데 자기 안에 그럴 만한 능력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그렇게 나는 죄로부터 자유롭지 못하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나다라고 고백을 하는데 이런 질문을 하게 되죠. 분명히 성경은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받았다고 하는데 왜 우리는 죄로부터 자유롭지 못한가? 이런 질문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죄로부터의 구원은 죄의 결과로부터의 구원이다. 예. 왜 그러냐고요? 우리가 죄로부터 구원받은 것은 우리가 죄의 지은 그 결과, 죄를 짓고 나서 그 결과가 뭐예요? 사망인데 그 사망으로부터의 구원이에요. 그러면 죄를 짓고자 하는 죄성은 여전히 내 안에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일이 발생해요? 내 안에서 거룩하게 살고자 하는 마음과 죄를 짓고자 하는 마음이 서로 싸우게 되는 결과가 나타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뭐냐? 나에게 죄를 이길 능력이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렇게 사도 바울이 자기가 내 안에 이런 죄가 있고 그 죄를 이길 만한 능력이 없다라고 고백을 하는데 이 사도 바울이 어떤 사람인지 한번 보세요. 당대 최고의 석학이었고 세계 역사를 바꾼 사람이었어요. 역사가들은 사도 바울이 역사를 바꾼 인물로, 세상을 바꾼 인물로 기록을 하거든요. 왜요? 사도 바울을 싣고 가는 배는 유럽을 싣고 가는 배라고 얘기했어요. 사도 바울이 가서 복음을 전함으로 그 땅의 문화와 가치관과 세상이 변화되어지는 것을 경험했기 때문이에요. 최고의 지성을 가지고 있었고요. 열정을 가진 영적인 지도자였어요. 누구보다도 성경을 잘 가르치고 열정적으로 사역하는 지성과 영성을 겸비한 누구나가 원하는 그런 참된 지도자였단 말이에요. 능력 있는 지도자. 그런데 그런 그가 치열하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면 할수록 그렇게 살지 못하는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유가 자기 안에 있는 죄 때문임을 깨달았다라고 지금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어요. 이 사도 바울의 고백을 정리하면 이렇게 얘기해요. 문제가 어디에 있다? 나에게 있다라는 거야. 내 안에 뭐가 있다? 내가 싫어하는 죄. 이 죄가 뭐냐? 두 가지예요. 죄성, 죄를 지으려는 성향. 그리고 습관, 죄를 지어왔던 습관. 그동안 죄를 지어왔기 때문에 계속해서 죄를 지으려는 그러한 습관, 그러한 성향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거룩한 삶을 살고는 싶은데 살 수가 없어서 나는 너무 비참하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의 힘으로는 불가능한 일인데 시도하면 할수록 더 비참해진다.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불가능한데 시도하고 불가능한데 해야만 하는 사람이에요. 아무리 시도해도 성공할 수 없어. 그래서 할 때마다 좌절을 경험하고 비참함을 경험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사도 바울의 위대함이 어디에 있냐? 거기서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문제는 나에게 있지만 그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고 그 하나님을 의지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자기의 비참함을 경험했지만 그 비참함을 통해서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경험을 하게 되었던 거죠. 성경에는 이런 사람이 또 한 명 나옵니다. 혹시 누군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지만 그렇게 살지 못하는 자기의 비참함을 고백했던 사람, 다윗이죠.
시편 51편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예, PPT에 없어요? 시편 51편을 한번 찾아볼게요. 구약 839페이지고요. 시편 51편에 1편을 다 읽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제목이 됐어요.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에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 자기가 죄 있는 것을 깨닫지 못하다가 나단 선지자가 자기의 죄를 지적했을 때 자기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드리는 고백이에요. 어떻게 다윗이 고백을 하는지 우리 한 절씩 돌아가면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부터 읽어볼게요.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나의 죄악을 말갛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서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리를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 흘린 죄에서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주셔서 내 입이 주를 찬송하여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에 선을 행하시고 예루살렘 성을 쌓으소서.
같이 읽겠습니다. 그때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때 그들이 스스로를 주의 제단에 드리리이다. 다윗의 고백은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나는 잿덩어리입니다.
나는 죄 중에 태어났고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다윗도 대단한 인생이었잖아요. 하나님께서 내 마음이 합한 자라고 하고 자기 원수조차도 사랑하고 그 원수를 원수로 갚지 않고 참고 하나님을 의지했던 믿음의 사람이었는데 그런 사람도 한순간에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결국은 죄를 지었고 그 죄를 고백하면서 하나님, 내가 이렇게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다윗의 위대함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 죄의 해결책이 하나님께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갔던 거예요. 내가 어떠한 죄를 지었든지 간에 하나님은 나를 용서하여 주시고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사도 바울도 다윗처럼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런 질문을 하게 되죠. 왜 사도 바울은 지금 이 로마서에서 자기가 죄를 지을 수밖에 없던 자기 그 연약함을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일까? 두 가지 이유가 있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는요, 그렇게 자기의 그 비참함을 경험할 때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가장 비참할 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용서하심을 풍성히 경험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기가 경험했던 그 풍성함을 로마 성도들에게 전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리고 사도 바울은 자기뿐만 아니라 로마 성도들도 자기처럼 그런 비참함 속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길 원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 말씀을 우리에게 한번 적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기 안에 문제가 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어요. 내 안에 죄가 있다. 하지만 또한 하나님 안에 해결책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도 고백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할 수 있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하나님만 가능하기에 할 수 없기에 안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며 노력하는 삶을 사는 것이죠. 아까 그 세 번째가 생각이 났어요. <laughs> 첫 번째가 포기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세 번째는 할 수 있다라고 믿고 끝까지 해보는 거예요. 사람들은요, 간절함이 부족하니까 못하는 것이지, 네가 정말로 간절히 원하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질 거라고 얘기해요. 그런 영역도 반드시 있어요. 있는 건 맞아요. 그러나 우리의 삶 가운데 때로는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로 이룰 수 없는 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혜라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것과 내가 할 수 없는 것을 구분하는 능력이라고 볼 수 있겠죠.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서도 우리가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이 정말로 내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어야만 할 수 있는 것인지 그 구분이 필요하고, 그때마다 할 수 없기 때문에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믿음으로 도전하는 것이, 그것이 바로 신앙생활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신앙생활은 내 힘으로는 불가능해요. 우리가 1장부터 5장까지 구원에 대해서 배웠어요. 구원은 하나님이 하시는 사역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실은 구원 이후의 삶도요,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삶입니다. 하나님이 구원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구원받은 자로 살 수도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신앙생활은 어떤 삶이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신앙생활을 방해하는 내 안에 죄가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를 원하는 사람은 매일매일 이 전쟁을 치러야 됩니다. 어디서? 내 마음속에서. 그래서 우리에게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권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매일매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까? 매일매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그러면 내 힘으로는 이길 수 없지만 하나님이 도와주시기에 내가 살 수 없는 그 삶을 살 수 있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여기서는 아멘이 나와야 돼요. <laughs> 우리에게는 매일매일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죄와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믿음으로 살리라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